발기부전, 약 없이도 해결 가능하다고? 20년 전문가가 밝힌 기적의 3점 지압법 대공개. 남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봤을 법한 문제. 바로 발기부전입니다. 말 못할 고민으로 속앓이하며 병원 문턱을 넘어서거나 값비싼 약에 의존하는 것이 현실이죠. 하지만 여기 약물이나 부작용 걱정 없이 오직 당신의 손과 몸만으로 젊은 시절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놀라운 비법이 공개되어 화제입니다. 20년 경력의 한 의학 전문가가 제시한 이 기적의 3점 지압법은 매일 단 5분 투자로 당신의 밤을 다시 뜨겁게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이 비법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약이 필요 없는 기적? 몸속 숨겨진 활력 스위치 세 곳. 이 비법의 핵심은 우리 몸에 존재하는 세 가지 핵심 혈자리를 정확히 자극하는 것입니다. 이 세 점은 동양의학의 오랜 지혜가 담긴 곳으로 인체의 기혈순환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정수리 앞쪽 백회. 백회는 머리 꼭대기, 양귀를 잇는 선과 코끝에서 이마 정중앙을 잇는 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이곳은 인체의 모든 양경이 모이는 곳으로 뇌의 수체와 자율신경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배꼽 아래 단전. 배꼽 아래 세 손가락 너비 정도에 위치한 단전은 기가 모이는 중요한 에너지 센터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하복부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생식기 주변으로의 혈류 공급이 개선되어 발기력 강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발바닥 중앙 용천. 발바닥 앞쪽 1월 3일 지점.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오목하게 들어가는 곳이 바로 용천입니다. 샘물이 솟아나듯 기운이 솟아난다는 뜻을 가진 이곳은 신장 기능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며 신장은 동양의학에서 생식 기능의 근본으로 여겨집니다. 전문가는 이 세 점을 올바른 방법과 순서로 자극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잘못된 자극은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70대 남성이 머리를 잘못 마사지하여 통증과 멍이 들었던 사례도 언급되며 정확한 지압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5분 투자로 되찾는 젊음. 백-단-용 황금 지압 루틴의 비밀. 이 놀라운 비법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백-단-용 순서로 이어지는 황금 지압 루틴에 있습니다. 단순한 개별 혈자리 자극을 넘어 이 순서는 동양의학의 깊은 지혜가 담긴 기순환 원리에 기반을 둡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가 흐르는 길인 경락을 따라 순차적으로 자극함으로써 막힌 기운을 뚫고 생체 에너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것이죠. 이 황금 루틴은 단지 특정 증상 개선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첫째, 심리적 안정을 도모합니다. 불안과 스트레스는 발기부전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이 루틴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심리적 부담을 덜어줍니다. 둘째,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되찾아줍니다. 현대인의 불규칙한 생활습관과 스트레스로 인해 쉽게 깨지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은 신체 기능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생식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지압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조화를 이루어 몸이 최적의 상태로 기능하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골반 혈류 개선을 동시에 목표로 합니다. 발기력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필요한 부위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될 수 있도록 물리적인 개선을 유도합니다. 단용 루틴은 단순히 혈자리를 누르는 행위를 넘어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적 측면을 총체적으로 아우르는 통합적인 치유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이 체계적인 순서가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상상 이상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백-단-용 황금 지압 루틴 정확한 지압 방법으로 효과 극대화하기. 이 기적 같은 변화의 시작은 바로 정확한 지압 방법에 있습니다. 각 혈자리가 가진 고유의 에너지와 기능을 최대로 끌어내기 위해서는 단순한 누르기를 넘어선 섬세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1. 백회혈 뇌하수체와 자율신경계의 부드러운 깨움. 정수리 앞쪽 양귀를 잇는 선과 코끝에서 이마 중앙을 잇는 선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한 백회혈은 인체 모든 양경이 모이는 곳이자 뇌의 중요한 중추와 연결된 지점입니다. 이곳을 자극할 때는 마치 아기의 연약한 머리를 쓰다듬듯 극도로 부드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중지 손가락 끝으로 백회혈을 가볍게 수직으로 톡톡 두드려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강하게 누르거나 문지르는 대신 리드미컬하고 부드러운 자극을 통해 뇌의 수체의 활성화를 유도하고 과도하게 긴장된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되찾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 섬세한 자극은 스트레스로 지친 뇌의 편안함을 선물하고 전신의 기운을 상쾌하게 솟아오르게 합니다. 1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꾸준히 반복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심신이 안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2. 단전혈 하복부 에너지의 불씨를 지피다. 배꼽 아래 세 손가락 너비 정도에 위치한 단전혈은 동양의학에서 생명의 불씨라 불리는 중요한 에너지 센터입니다. 이곳을 자극할 때는 손바닥 전체를 단전 위에 부드럽게 올리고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겉만 문지르는 것이 아니라 손바닥의 온기와 압력이 단전 깊숙이 전달된다는 느낌으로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동시에 깊고 긴 복식 호흡을 함께 해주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숨을 들이쉴 때 배를 풍선처럼 부풀리고 내쉴 때 천천히 배를 집어넣으며 단전 마사지를 병행하면 하복부의 혈액순환이 극적으로 개선되고 생식기 주변으로의 혈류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이는 마치 메마른 땅에 물줄기가 흐르듯 정체된 에너지를 깨워 남성 활력의 근원을 강화하는 과정입니다. 2분 동안 꾸준히 마사지하면 아랫배가 따뜻해지고 기운이 충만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3. 용천 혈당의 기운을 받아 전신 활력을 깨우다. 발바닥 중앙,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오목하게 들어가는 용천혈은 샘물이 솟아나듯 기운이 솟아난다는 뜻을 가진 혈자리로 신장 기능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곳을 자극할 때는 주먹을 쥐고 용천혈 부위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단순히 아픔을 참는 것이 아니라 통증보다는 시원함과 뚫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강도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다른 손의 엄지손가락이나 지압봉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용천혈을 꾸준히 자극하면 신장 기능이 강화되고 이는 곧 생식 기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전신의 피로가 풀리고 발끝에서부터 새로운 활력이 샘솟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분간 꾸준히 지압하여 하루의 피로를 풀고 밤의 활력을 되찾는 중요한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타이밍 2분 루틴은 아침에 잠에서 깨어났을 때, 잠자리에 들기 전, 그리고 관계를 갖기 전 등 하루 3번 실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놀라운 임상 결과 82%의 회복률, 61%의 관계 개선. 전문가는 이 루틴을 2주간 꾸준히 실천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임상 결과가 매우 고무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무려 82%의 환자가 발기 반응의 회복을 경험했으며 그중 61%는 파트너와의 성생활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약물 없이도 인체의 자가치유 능력을 극대화하여 발기부전을 극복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놀라운 결과입니다. 백회는 호르몬 생산을, 단전은 생식기로의 혈류 조절을, 용천은 신장 기능을 강화하여 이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발기력 향상에 기여한다는 것이 전문가의 설명입니다. 주의! 잘못된 방법은 독이 될 수 있다. 피해야 할 실수들. 이처럼 강력한 효과를 가진 지압법이지만 잘못된 방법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는 다음과 같은 흔한 실수들을 경고합니다. 과도한 압력. 무조건 세게 누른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특히 백회혈은 두피가 얇음으로 부드럽게 자극해야 합니다. 열이나 날카로운 도구 사용. 혈자리에 열을 가하거나 침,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위험하며 반드시 전문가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잘못된 자세나 순서. 각 혈자리의 특성과 순서에 맞지 않는 자극은 효과를 반감시키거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통증 참기. 지압은 통증이 아닌 시원함과 편안함이 느껴져야 합니다. 통증을 참아가며 무리하게 지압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실제로 잘못된 방법으로 증상이 악화되거나 부작용을 겪은 환자들의 사례는 올바른 지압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단순한 발기력 개선을 넘어선 삶의 활력 회복. 이 5분 지압 루틴은 단순히 발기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을 넘어 남성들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발기부전은 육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위축, 자신감 상실, 관계 문제 등 다양한 어려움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이 지압법을 통해 신체적 활력을 되찾는 것은 물론 심리적 안정과 정서적 건강까지 회복하여 삶의 전반적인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매일 단 5분 꾸준하고 정확한 지압으로 당신의 몸이 가진 놀라운 치유력을 깨워보세요. 약물 없이도 젊은 시절의 힘과 자신감을 되찾는 이 기적의 3점 지압법은 당신의 밤은 물론 당신의 삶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물론 심각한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손으로 기적을 만들어 보세요.